안녕하세요, 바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그동안 모았던 수첩이나 스티커, 그리고 테이프, 책 이런 것들을 소개해드리려고 유튜브를 오랜만에 올려봤습니다. 제가 다녔던 전시회 세 곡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재밌게 봐주세요.
맞아 맞아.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아, 어.
슈.
아.
카페야. 유월 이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밖에 안 하는데.
아, 진짜? 이게 약간 쇼룸 같은 느낌인 거야?
오프닝 하우스래. 이다정 우리가.
In Amsterdam is, is, is perfect for me. When I collaborate with a, uh, a brand or a company, it has to feel like a natural fit, like um, aesthetically and what the company stands for, what the company does, it has to just feel good. First of all, the collaboration with Muse was very interesting because I had to design these straps, and this was a format that I had never worked in before. And I like it when collaborations challenge to. So if I add yellow to a Picasso, it's not saying I, I respect and I like looking at, and uh, that would be pretty cool, especially with Instagram, maybe have a hashtag and then see where it would look after you have added yellow.
뭐야, 동물 같은데?
That would be a, a nice project. Nowadays we are surrounded by screens, our
외국 감성이야. 엄청 크다, 그치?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브젝트에서 산, 어, 잡지 같은 사진집입니다. 음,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약간 유니크한 사진들이 많고요. 이런 예쁜 각도의 사진들은 나중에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나 방 꾸미기 할 때 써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네, 다음 책은 이케아의 잡지책이고요. 어, 강남점에 갔다가, 강남에 있는 곳에 갔다가 이케아 뭐 전시회 같은 걸 하길래 가봤는데 이런 식으로 책을 가져갈 수 있더라고요. 이런 거 이제 오려서 이것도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나 아니면 인테리어 참고할 때 아니면 이케아에서 뭘 살 때 좋을 것 같아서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샀던 수첩이나 스티커나 팬시 용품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음, 이거는 동네 문구점에 갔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산 자랑 연필캡입니다. 얘는 아마 자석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이 스티커는 이제 서울숲에서 산 스티커인데요. 여기 애기들이 여러 각국의 애기들이 있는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어요. 이 스티커 판 곳은 서울숲에 있는 페이퍼돌 메이트 아틀리에라는 소품샵인데 혹시 다들 이 모양 아시나요? 이 일러스트? 이거 저 초등학교 때 한 십 년 전에도 완전 유행했었던 건데 소품샵에 이게 약간 많았거든요.
아, 페이퍼돌 메이트 아틀리에는 디자인 문구 브랜드 아프로켓, 아프로켓의 서울숲 쇼룸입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아, 이 디자이너 분의 쇼룸인 것 같아요. 되게 혹시 이거 아시는 분 가면 되게 반갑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반가웠거든요. 네. 다음은 씨지브이에서 산 토이스토리 엽서입니다. 저는 토이스토리를 보지 못했는데 그 캐릭터를 너무 좋아해서 포스터하고 이 엽서들을 샀는데요. 포스터는 이미 방에다 붙여놨고 이 엽서들은 이렇게 세 가지 사보았습니다. 이게 종이 재질이 특이한 게 약간 무지개 빛이 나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춘천 애니메이션 박물관에 가서 산 내셔널 지오그래피 수첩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쓰리디 같은 건데 예전, 예전에 폴라포 먹으면 있었던 스티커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되게 치타? 치타인가? 이게 되게 용맹하고 되게 멋있어서 뭔가 간지라고 생각했어요. 뒤에는 영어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어메이징 애니멀. 가격이 좀 비쌌어요, 근데. 아마 해외에서 사면은 더 싸겠죠? 한번 뜯어볼까요? 안에는 뭔가 줄무늬로 돼 있을 것 같은데, 아, 역시 이렇게 그냥 줄눈으로 된 수첩입니다. 비싸긴 하네요. 그래도 이게 약간 간지니까. 다음은 제가 정말로 사랑하는 댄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에이랜드에 가서 샀습니다. 얘는 이렇게 키링인데 키링은 이미 이제 여기 제 에어팟에다가 이미 제 에어팟에다가 이렇게 걸어놨고요. 케이스를 잘못 시켜가지고 여기다 걸어놨어요.
위에는 이제 제가 한번 뜯어봤었는데 얘는 플래너예요. 플래너. 되게 종류가 있더라고요. 플래너랑 뭐 위클리 막 이런 식으로 종류별로 살 수 있게 여러 종류가 있었어요. 이게 꼬질꼬질하지. 이런 식으로 안에는 형광색으로 쨍하게 플래너를 짤 수 있는 이제 월화수목 금토일 짤 수 있는 이런 플래너입니다. 이게 댄스만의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 제 이름 쓰고 여기는 메모. 이게 이런 디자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겉에 표지에는 약간 투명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학교 다니면서 예쁘게 유용하게 쓰려고 샀습니다. 다음은 어, 홍대 오브젝트에서 산 달력 같은 플래너? 라고 하면 되나요? 아무튼 이걸 샀습니다. 딱 펼치면 이렇게 벽에 붙여서 여기다가 스케줄을 사용할 수 있는, 아니면은 벽을 꾸미는 용도로 쓸 수 있는 아주 귀여운 스케줄러입니다. 사실 예전에 이런 거 비슷한 거 오브젝트 샀었는데 너무 아까워서 벽에만 붙여놓고 아무것도 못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마스킹 테이프도 홍대 오브젝트에서 같이 샀던 겁니다. 이건 예전에 샀던 건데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아껴 쓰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유니크하고 약간 요즘 유행하는 색깔로 된 마스킹 테이프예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특별할 때만. 그리고 이것도 산 건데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헐.
분위기가 비슷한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붙일 데가 없나? 아까 소개드렸던 자 뒤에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색감이 노란색과 보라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잘 안 보이시려나? 이런 느낌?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에 또 빠졌거든요. 다음은 이제 유명한 마리몬드의 제품입니다. 서울숲 쪽에 있는 마리몬드 매장을 갔는데 너무 제 취향인 노트가 있는 거예요. 이게 파랑색 버전하고 이 색이 있는데 저는 이 색이 더 예쁘고 확 와닿아서 사게 되었습니다. 개강하면은 아이디어 노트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뜯어보자면 겉에는 이렇게 딱딱한 종이로 되어 있고 이렇게 표지 있고 이름이랑 핸드폰, 이메일, 그리고 디자이너님의 글귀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아실 분들은 많겠지만 마리몬드 제품을 사면은 위안금, 후원금으로 이제 바뀌어지는 그런 좋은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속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선이 쳐져 있네요. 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이게 아, 호소의 벽이라고 피해자분들이 벽에다가 이제 약간 고통을 적으신 것 같은데, 아, 그거를 이제 벽, 아, 여기 벽이구나. 그걸로 디자인을 하신 것 같은데, 어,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갑자기. 그냥 저는 약간 좀 힙하고 그래서 샀는데, 어, 마리몬드에 더 예쁜 제품들이 많으니까 한번 꼭 들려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런 데 오면은 명함을 꼭 챙겨요. 명함 같은 거. 얘는 특이하게 이게 명함이 아니고 얘는 이제 스탬프? 약간 카페랑 같이 하는 곳이었는데 스페, 스탬프 열 개를 다 모으시면은 음료수 한 잔을 무료로 제공한다고 하셔요. 얘는 이제 명함? 명함 엽서 같은 거? 예쁘지 않나요? 또 이제 벽에 붙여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이어리 꾸미거나. 네, 다음은 제가 전시회 가서 가져온 것들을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 총 세 군데를 갔다 왔거든요. 첫 번째는 제일 먼저 갔던 곳은 이것도 서울숲에 있었던 약간 갤러리 같은 곳에 있었던 전시회입니다. 이건 전시회 팜플렛이고 입구에 가면 나눠줬어요. 이거는 제가 같이 갔던 남자친구가 줘가지고 두 장이고요. 한 장은 제 소장용이고 한 장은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입장료는 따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엽서인데 이게 원래 처음에 이 스티커가 없었어요. 이렇게 딱 이런 종류별대로 이렇게 회색 톤만 딱 있었는데 이제 옆에 이런 스티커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뜯어서 여기다 원하는 대로 예술적으로 꾸미면 됩니다. 되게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거기서 산 화일, 화일입니다. 제가 또 화일 욕심이 또 많아가지고, 그리고 또 걸, 그런 데 가면은 하나씩 남겨오는 걸 사야 되거든요. 약간 대표작인 것 같은데 이걸로 만든 화일입니다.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약간 간지일 것 같아서, 들고 다니면 좀 예쁠 것 같아서 사왔어요. 저는 약간 좀 문구도 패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되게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갔던 곳은 서울역 근처에서 있던 그림도시라는 전시회인데요. 이거는 되게, 되게 특이한 게 입구에 딱 들어가자마자 이런 팜플렛과 팜플렛이랑 약간 멀리서 봤을 때 여권인가 했는데 약간 이곳이 되게 그림도시라고 하나의 도시를 만든 것처럼 해서 막 뒤에 갈 때마다 교육부가 있고 법무부가 있고 무슨 책 도시? 국가정부? 이런 식으로 해서 도장을 찍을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되게 귀엽고 재밌었어요. 되게 여권 같지 않나요? 이건 산돌구름이라는 폰트 사이트인데 오, 시월 삼십일일까지 등록해야 되네요. 빨리 해야겠다. 되게 예뻤어요. 독특하고. 이거는 거기서 샀던 굿즈들입니다. 샀거나 받았거나? 얘는 받았고 노트북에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엽서, 아, 구겨졌어. 이 엽서랑 스티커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작가님 거예요. 인스타 팔로우도 하고 일러스트레이션 페어에도 가고 싶었는데 못 가고 이번에 하셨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의 이 순이지라는 작가님인데 이 작가님 때문에 이곳을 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gasps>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와, 다 달라요. 어, 얘도 스누피다.
오, 귀여워. 대만족입니다. 이거는 포라라는 작가님인데 이거는 그냥 주신 거예요. 명함처럼. 여기다 이제 여기 표장이 없었는데 고양이 표정을 말씀해 주시면 즉석에서 그려드립니다. 저는 약간 졸린 거 해달라고 했어요. 이거는 이제 이것도 받았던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친구가 한 장 줘서 두 장입니다. 이런 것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느낌들인데 약간 낙서 같은 느낌? 네. 낙서인데 낙서가 아닌 느낌. 이것도 노트북에 붙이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강남역에서 열렸던 이케아 팝업 스토어 전시회? 아무튼 뭐 그런 데 갔다 왔는데요. 이거는 이케아 쿠폰이고 입구에서 나눠줬어요. 이거는 이것도 같이 줬던 건데 약간 브로셔 같은 겁니다. 이거 스티커도 나눠줬는데 이건 길 가다가 하나 주었고 이거는 남자친구가 줬고 이건 제가 가져온 거. 총 세 개입니다. 이것도 약간 이런 거 귀엽지 않나요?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깨워요 멋진 날, 이게 메인 글자인 것 같아요. 이번에 컨셉? 메인 컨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케아에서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이 깨워요 멋진 날을 태그하면은, 아, 샵에서 약간 태그하면은 이 귀여운 곰인형을 줍니다. 음, 귀엽지 않나요? 이 되게 느낌도 폭신폭신하고 고퀄이에요, 되게. 그리고 이케아 멤버십 가입을 하면 이 이케아의 트레이드 마크인 이 가방을 미니 사이즈긴 하지만 저는 이제 큰 사이즈 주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이 귀여운 가방을 약간 키링처럼 할 수 있게. 그리고 이게 귀여운 게 여기가 열려요. 여기가 열리면 여기에다 동전이나 뭐 유에스비 이런 거 담아가면, 담아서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방에 매달아서 이게 이렇게 하면은 귀여운 것 같아요. 되게 아이디어 잘 썼다. 되게 이렇게 또 본받아 갑니다. 또